일본 정부가 오늘 각료회의에서 후쿠시마 핵 오염수 투기 일정을 결정합니다. 24일 이후 가장 빠른 시기를 택할 것이라는 일본 언론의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윤석열 정부의 들러리 외교에 전 세계 시민의 안전을 위협할 테러 행위가 눈앞의 현실이 된 것입니다.
과학적 검증도 주변국의 이해도 일본 국민의 동의도 없이 오염수를 일본의 인류의 공공재인 바다에 내다버리겠다는 그런 패악을 저질렀습니다. 일본의 무도한 결정을 강력히 규탄합니다.